네, 가인이가요 이십사 년도 띠별 운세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요 호랑이 분들이에요. 호랑이 분들. <laughs> 자, 제가 아는 호랑이 분들은 용맹한 분들이 별로 없어요. 다들 우직하시죠. 음, 막 이렇게 간사한 분들도 없고요. 그렇더라고요. 호랑이가 무서울 줄 아는데 오히려 부드러운 호랑이가 더 많아요. 자, 이런 호랑이 분들이요, 갑진년 만났습니다. 갑진년의 호랑이 분들, 음, 임인년에 사냥 많이 하셨나요? <laughs> 갑진년에는요 드디어 사냥감이 여기저기 산재돼 있는 꼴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호랑이가 이거 잡을까 저거 잡을까, 닭을 잡을까 꿩을 잡을까 노루를 잡을까 토끼를 잡을까, 막 뭘 잡아 먹어야 할지를 몰라요. 역마운 역동운이 많이 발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시기라는 겁니다. 당연히 바빠지시겠죠. 당연히 바빠지시고요. 이 역마운이 크기 때문에 지역 간의 이동이나 먼 거리의 이동이 자주 생겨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출장도 많아지실 수가 있고요. 어떠한 이주, 어, 주거지의 이주라든가 이사수, 또는 뭐 내가 학생이면 유학 가는 일, 뭐 이런 것들, 내가 조금 이동이 많아지는 호랑이 띠다. 그런데 먹을 게 많다 그랬습니다. 어, 막 욕심도 많이 나시겠죠. 하지만 호랑이 한 마리잖아요. 한 마리가 갑자기 두 손을 뻗쳐서 사냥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조금 신중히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. 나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선택을 좀 신중히 하자. 그렇고 많이 확장을 하고 바빠지는 시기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어, 외형적으로는 호랑이띠들 그렇긴 한데 이성운이라든가 어떠한 애정운에 있어서는 조금 좀 불안한 소지가 생겨요. 가까운 분들한테는 좀 오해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집안에서 배우자와의 관계라든가 뭐 연인 사이 오래되셨다든가 이랬을 때에는 <coughs> 평상시에는 잘 맞던 부분들의 어떠한 고집 다툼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주변에 어, 내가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 보니까 어, 방심하는 동안에 무언가 이렇게 나를 조금 오해하는 그러한 주변인들이 좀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. 가까운 사람한테 있어서 주변에 내가 얘만큼은 믿었는데, 근데 그게 사실 배신이라기보다는 오해의 소지가 더 많다라는 거예요. 호랑이띠 분들에게는. 그렇기 때문에 내 가정사에, 또 내 연인과의, 또 내 배우자과의, 또 내 주변에 가까운 지인분들에 대한 어떠한 배려가 조금 필요하지만 역마운이 많아지고 사냥할 게 너무 많이 산재되어 있습니다. 많이 버시고요. 대박 나십시오. 감사합니다.